<laughs> 와! 우와, 엄마! 나 다른 공간에 있는 것 같아.
아, 안 됐어.
<laughs> 어렵지?
당연히 어렵지. 쉽겠어, 그러면? 조금 뚫렸어.
<laughs> 머리, <laughs> 머리 만들자.
아.
<laughs>
우와!
우와, 완성?
엄마!
오, 해봐. 오, 같이 시소 타는 거야? <laughs>
어. 안 돼!
아우! <laughs> 이런, 떨어졌어.
어! 됐긴 했는데 조금 무너졌어.
어? 방금 미끄러질 뻔했어. 그지?
어!
와우.
야!
아, 이게 하고 싶었어?
아.
<laughs>
어. 날아가는 거잖아, 이렇게 하면.